서울 합정에 이들이 모였다. 이른 아침부터 합주실을 대여해 연습 준비를 하는 열혈 청춘들. 이들이 바로 대한민국 각지에서 라이브 활동을 펼치는 남성 사 인조 록밴드 바투다. 투박한 듯 정겨운 순 우리말인 바투. 두 대상 간 물체 사이의 거리가 썩 가깝다는 의미의 팀 이름에는 밴드와 관객 사이가 조금 더 가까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다. 무대라는 틀에 얽매지 않고 자유롭게 관객과 소통하는 그날을 기다리며 바투는 오늘도 활기차게 인사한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밴드 바투입니다. 반갑습니다.